아,
아,
아니 거기서 솔직히 고양이님이나 이 니키님 이제 같이 들어와가지고 아, 둘 중 하나겠지 해가지고 다 봤는데 고양이님이 좀 움직임 수상해.
아,
근데 무니님이 오시니까 내가 안심을 해버린 거야. 아, 세 명이, 그러니까 목격자가 적어도 한 명 더 늘었으니까 괜찮겠지 했는데 둘이 죽어 있네. 와.
아, 너무 웃겨. 아니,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, 아, 이건 진짜 뭐가지 따야 된다, 이러고 이러거든.
<laughs> 두 분이서 저, 아, 뭐가 짓다 생각하고 있었을 거 아니야, 저거.
둘이서, 야, 이거 공동kill이다, 이러면서, <laughs> 둘이서, 하나, 둘, 이러면서 짝.
응? 그러니까.
아, 너무 웃겨. 쿨 타임 그럼 40초 하고 처음 맵으로 하셔도 되는 데라고. 임포스터 한 명은 조금 힘들 수도 있으니까.
네.
쿨 타임 30초, 30초요.
30초? 그럼 맵을 좀 큰 거 할까?
30초에 임포스터 한 명이요.
아, 큰 거는 하면 다 잡겠구나.
30초에 임포스터 한 명 해도 될 것 같아.
30초에 임포스터 한 명?
임포스터 하나에, 예.
힘들 수도 있겠다. 여기서 임포스터 한 명인데 걸리면은 끝장나겠네.
안 보이게 죽이고 다녀야죠.
음.
어쌔신 크리드 찍어야죠.
만약 한 명이 임포스터 걸려보고 해봐서 힘들다 하면은 두 명의 40초로 바꿔보겠습니다.
나만 임포스터 안 걸렸으면 좋겠다.
아, 난 진짜 안 걸리면 좋겠어요.
니키님 내려가셨네.
나는 진짜 떨린단 말이야. 부들부들부들부들 하면서.
니키님 한번 더 올려주시겠어요, 무니님?
<laughs> 난 덜덜덜 떨린단 말이야.
<laughs>
맵은 아까 처음 맵입니다. 나 지금 아직도 손 떨리는 거 알아, 지금? <laughs> 나 아직도 덜덜덜 한다고, 나 지금.
아니, 나 죽이고 나서 기분 얼마나 좋아하셨겠어.
아니,
<laughs>
아, 이거
그것보다는 이거는 무조건 잡아야 돼, 이러면서. <laughs>
kill cool time이 안 주나 보네요. 못 줄이나 보네.
아니, 쿨 타임 내가 바꿔야지.
아니, 줄일 수 있는데.
여기서 줄일 수 있어요. 게임 안에.
여기서 줄여야지. 응.
아,
대기실에서 줄이네.
아, 나 진짜 아직도 손 떨린다고, 지금. <laughs>
<laughs>
아니, 나는 근데 그것도 기다렸어. 내가 두부따르님을 만났는데, 아, 저분을 죽여야 되는데 kill cool time이 긴 거야. 그래가지고, 아, 이건 못 잡겠다. 이러고 따라가고 있었는데, 셀미가 이제 하늘켜님 보더니, <laughs> 빵! 하고 자더라고.
아, 저런.
나만 임포 안 걸렸으면 좋겠다. 나만 아니면 돼.
저는 아예 안 걸리면 좋겠어요. 아예, 진짜 정말 no no no.
나만 아니면 돼.
정말 난 안 걸리고 싶다, 정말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
네.
아, 진짜 아직도 손 떨린다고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씨발. 씨발. 씨발, 창고는 어디야?
아, 씨바, 나 알 줄이야.
죄송한데 심사숙고 제가 그 말하지 말아봐요. 제가 봤거든요. 죽이는 현장을. 이거 그냥 봤는데 모른 척하고 넘어갈까요? 어떻게 생각하나요? 제가 누군지 봤거든요. 명백하게 정말 누군지 봤는데 킵할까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빠르게 넘어가죠. <laughs>
어떻게 생각하나요? 우리 그냥 말하자고? 아니, 우리 임포스터의 기회를 한 번만 주죠. 님들 어때요? 내가 봤어. 살인하는 걸 봤고 하늘님이랑 주황님이 저 확실한 걸 미션을 봤고요. 제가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제가 임포스터를 말할까요? <laughs> 저 누군지 봤거든요.
잠깐만. 아까 누구 확신하신다고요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확시 미션 하는 거를 연두색님이랑 주황님이 저 확시하는 걸 봤어요.
네. 네.
그냥 잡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요?
나 진짜 임포스터 시키지 마.
아, 무니님이 니키님을 죽이더라고. 어디서 죽여? 전기실에서.
아니, 아니, 딱 셀미를 만난 거야.
니키님 미쳐버렸어.
셀미가 하필 거기 있어가지고. 아, 그러다가, 아, 이거 잡아야지. 이러니까.
아니, 내가, 아니, 그러니까 제가 왜 그랬냐면, 보호막자에서 갔다가 창고에서 단세포님 만나고 전기실 미션 있어서 갔는데, 아니, 시체가 누워있을지 모르겠 시체가 서 있는 거예요.
자투해 주시죠.
공고. <laughs> 현장 공고!
투표해 주시죠.
아, 네,
<laughs>
투명에 40초 하게 되면 방을 다시 파야 돼요.
아니, 나는 진짜 그 생각했어. 아, 나는 임포스터 아니면 좋겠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임포스터 딱 걸린 거야. 씨발 이러면서.
아니, 그 와중에 니키니 또 미션하다 먼저 죽었어. 아. 또 가장 먼저 죽었어. 어떡해. 아, 좀 니키니 좀 살려줘요.
가버렸다.
<laughs> 불쌍하잖아. <laughs>